댄스 머신입니다.
어?
나 이거
뭐지?
이거는 우리 사초가 단어를 골라주셨거든요.
사초.
아, 사장님이!
맞아.
우리 중에 댄스 머신은 과연 누구일까?
그래요.
누구부터 출래? 자신 있는 사람.
우리 아이 지하 아이돌 출신 여기 한 명.
나 자신 있지.
아이, 그치, 그치.
오케이, 님부터 가자!
오!
잠깐만요.
그, 잠시만 이거 글씨 좀 없애주세요.
그, 그냥 해요.
그냥 쳐!
얼굴 안 봐도 돼요.
난 그냥 쳐.
몸만 봐.
야, 시부키 표정 봐!
와, 이거 힙합이다. 그냥.
흔들리는 거 봤어?
저 부키랑 같이 안 있을래요.
왜요? 잘 보고 있었는데. 저 어이가 없네.
다음 부키가 춤춰보죠?
자, 나도 나도 똑같이 해야지.
<laughs> 아, 미안해.
야! 와우! 어떤데? 아니, 저는 호응을
귀엽다.
개
안
그냥
귀엽다.
해줘요.
귀여워서.
귀엽다,
귀엽다.
귀엽다, 야.
귀엽다.
알았어.
다음, 나나.
저, 저, 아이, 에이, 아, 아, 에, 에, 또, 아, 아.
부끄러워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
아,
야, 잘한다!
하나, 하나,
어우, 잘한다, 잘한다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하나.
잘한다.
힘들다.
음.
자, 다음은
어, 이쪽은 또 다른.
어. 어?
오메, 오메,
춤추기!
너 뭐 하는 거야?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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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너, <laughs> 너
해쳐갖고 좋네요, 선생님.
네?
왕년에 제로투 좀 쳤구나.
아무튼 이렇게 했는데 한번 투표해볼까요?
아, 근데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해줄게. 눈은 리코가 즐거웠긴 해요.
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어, 어휴, 어휴, 리코씨.
아, 깜짝 놀.
아니, 본인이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.
그니까.
아, 아 죄송해요.
자기
아, 진짜, 진짜. 아, 아 놀래라. 아, 아, 놀래.
아니, 얼마나 가지고 싶었으면 이거를. 어우, 어우.
리코야, 진정해. 괜찮아.
너 해.
야, 너 줄게. 야, 너 줄게.
놀래라.
어, 그, 그래, 너 주,
그래, 그래, 너 해라.
아, 아, 너 해라.
줄게, 줄게.
고마워, 얘들아.
어.
고마워.
어?